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연등회 유네스코 등재에 노력한 김현모 문화재청장에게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김현모 청장은 불교계의 어려움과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도의국사는 서기 821년 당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설악산 진전사에 주석하며 선사상을 펼쳤습니다. 폐사된 후 근래에 다시 사찰의 모습을 되찾은 진전사 역사와 불사 계획을 취재했습니다. 티베트 난민돕기 전시회를 개최한 진옥 스님이 수익금을 티베트 난민들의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전액 보시했습니다. 의료장비와 마스크, 방호복 등을 인도에서 직접 구매해 지원했습니다. 태고종 제6대 전국비구니회가 출범 반환점을 돌며 공식 봉사단 출범 등 함께 실천하는 비구니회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비구니회 운영의 기틀을 다질 회칙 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동국대 불교미술학과가 오는 5월 설립 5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불화와 조각 등 불교예술의 진수를 선보일 예정인데 앞서 온라인으로 공개돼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대산 월정사가 코로나19 극복을 기원하는 새해맞이 용맹 기도정진을 회향했습니다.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은 온택트 법회에 집중하며 코로나 확산 방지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9일 토요일 BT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연등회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에 적극적으로 노력한 김현모 신임 문화재청장에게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김현모 청장은 코로나19 방역으로 쌓인 불교계 어려움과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3일 임명된 김현모 문화재청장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국가 정체성을 대변하는 문화재청 수장으로 책임이 무거울 것이라며 격려하고 경험과 지식을 겸비한 전문가 임명에 든든하다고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청 안에서 전문가께서 이렇게 책임을 맡게 되니까 저희들도 마음이 굉장히 편하고 또 아주 다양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특히 30년간 문화행정을 담당하고 2018년부터 문화재청 차장으로 연등회 유네스코 등재를 지원한 노력에 칭찬과 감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유네스코에 등록되는데 묵묵하게 뒤에서 다 실무를 또 챙겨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김현모 청장은 불교계 현안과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고 나서 우리 불교계 그 문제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나서서 풀고
예. 예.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김 청장은 어려움과 불편함을 감수하고 산문 폐쇄 등 코로나19 방역에 적극 나선 불교계에 감사를 표하며 크지 않지만 예산 등 지원책을 찾고 있다고 화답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예.
제가 오기 전에 그 장관님 이제 하고도 좀 통화를 했었고요. 우리 최병구 종무실장 이제 하고도 좀 이야기를 했는데, 특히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 좀 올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계종은 국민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지난 한 해 20여 차례 지침을 통해 산문을 폐쇄하고 법회를 중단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적극 나서왔고 그 여파로 전국 사찰과 함께 재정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30여 년 문화행정 전문가가 신임 문화재청장에 임명되며 문화재 정책 등 불교 현안 해결에 어떤 영향이 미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이 코로나19 방역에 불교계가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이웃 종교를 선도하는 등 모범이 되고 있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서정협 서울시장 대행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코로나19 방역 협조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길 수 있도록 관심과 협조를 다시 한번 부탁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전국 사찰의 방역 노력과 더불어 조계종 중앙종무기관 등 종무원들도 선제적으로 선별검사를 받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노력하고 있다며 빠른 종식에 서울시와 국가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신라 도의국사는 서기 821년 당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설악산 진전사에 주석하며 선사상을 펼쳤습니다. 진전사는 조선 초 역사에서 사라진 뒤 폐사지로서 수백 년을 이어오다 근래에 다시 사찰의 모습을 되찾았는데요. 도의국사의 주석 사찰인 진전사의 역사와 불사 계획을 윤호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종선의 개조인 육조 혜능대사의 법맥을 이어받은 신라 도의국사는 고국으로 돌아와 설악산 진전사에 기거하며 후학을 양성했습니다. 인도에서 중국으로 건너간 달마대사가 양무제와 대화하며 불법을 펼칠 때가 아니라고 판단해 숭산 소림사 달마굴에서 9년간 면벽 좌선을 한 것과 비슷합니다. 도의국사는 진전사에서 40년간 정진하며 제자인 염거화상에게 법을 전하고 이후로 수많은 선사들을 배출했습니다. 고려 충렬왕 때 국사로 인정받고 삼국유사를 저술한 일연선사도 진전사에서 출가했습니다. 이처럼 진전사는 우리나라 선종의 시원지이자 도의국사의 선맥이 깃든 유서 깊은 도량입니다.
불교가 귀족 불교였었고 왕실 불교였습니다. 또 화엄학이 굉장히 성할 때고 여기까지 오셔서 여기서 그 절을 지으시고 후학들을 제접하시고 40년간 수행하시다가 입적하신 곳이기도 하죠.
고려시대까지 선종의 본찰이던 진전사는 조선 초기 알 수 없는 이유로 폐사된 이후 3층 석탑과 도의선사탑만 남은 채 수백 년간 절터로서 맥을 이어왔습니다. 이후 2000년대 초 사지 발굴을 통해 법당과 7채의 건물터를 확인하고 남북 측 축대 지역과 중문, 누각터 등이 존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조계종 제3교구 본사 신흥사 조실, 설악당 무산대종사가 진전사 복원에 앞장서 2005년 6월 대웅전을 낙성했습니다. 진전사는 도의국사로부터 1200년간 이어져온 선맥을 잇기 위해 도의국사 전승관을 건립하고 선풍 진작에 나설 계획입니다.
진전사에 그 도의국사 전승관을 지어서 여러 스님들을 모시고 같이 수행하면서 그 수행자 중에 제2, 제3의 도의국사보다도 더 훌륭한 스님이 나오시기를 간절히 염원을 하면서 불사를 임하고 있고요.
도의국사 원력으로 우리나라에 조사선이 전해진 지 1200년이 지난 지금 시대를 이끈 선사들에 대한 연구와 선양이 불교계 과제로 꼽힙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지난해 9월 티베트 난민 돕기 전시회를 개최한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전시회 수익금을 티베트 난민들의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전액 보시했습니다. 의료장비와 마스크, 방호복 등을 인도에서 직접 구매해 다람살라의 난민들에게 지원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서울 인사동에서 티베트 난민을 돕기 위한 개인 전시회를 연 진옥 스님. 스님은 전시회 수익금 전액을 티베트 난민들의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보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시회 후원, 미술품 구매 등을 통해 모인 수익금은 총 2억 3천여만 원. 스님은 모든 수익금을 티베트 난민을 위한 의료 장비와 예방용 마스크, 방호복 등 지원에 사용했습니다. 지원 물품은 델리에서 직접 구매해 인도 남부에 위치한 대퐁, 세라, 간덴 등 티베트 사원 3군데에 전달했습니다. 또한 확진자들을 위한 격리시설도 마련했습니다.
격리시키는 시설은 학교 시설을 하나 해서 한 200명 정도가 격리될 수 있게끔 방을 마련을 해서 그렇게 격리시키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마스크를 전체 다 사드리는 거하고, 그다음 손 세정제 하고 이렇게 해서.
다람살라에 전해진 지원품은 마스크 10만 장, 중환자를 위한 산소호흡기 10대, 방호복 1,500벌 이상, 해열제, 가래약 등 대증치료제, 손세정제 등입니다. 이 같은 지원에 힘입어 현재 다람살라 내 티베트 난민들의 위생 환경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진옥 스님은 티베트 난민 공동체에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다 그래도 잘 돼서 지금은 이제 한 분도 발생을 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위생관념이 아주 강해져서 마스크를 잘 쓰시고 손 잘 씻으시고 그리 띄우기 하시고 해서 지금은 아주 어저께도 통화를 했는데 한 분도 발생한 분이 없이 지금 잘 지내고 있다 그럽니다.
스님은 티베트 난민들에 대한 백신 지원을 이뤄내는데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티베트 망명정부와 상의해 티베트 난민들에게 백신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백스 쪽에서 이제 확보한 것을 지금 유엔 쪽에서 난민 쪽에 이렇게 또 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직 결정은 안 난 것 같고, 그래서 티베트 난민들도 좀 줄 수 있으면 좀 주게 해달라 그렇게 이제 좀 요청을 하려 그러고.
스님은 전 세계적 전염병으로 모두가 힘든 가운데 힘 있는 강대국들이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난민들을 위한 지원을 실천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태고종 제6대 전국 비구니회가 출범 반환점을 돌며 공식 봉사단 출범 등 함께 실천하는 비구니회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향후 비구니회 운영의 기틀을 다질 회칙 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함께하는 비구니회를 선언하며 출범한 태고종 제6대 전국 비구니회가 임기 4년의 반환점을 돌며 공식 봉사단 출범 등 함께 실천하는 전국 비구니회로 거듭나기 위한 신년 계획을 밝혔습니다. 1300여 태고종 비구니를 대표해 조직을 강화하고 대내외적인 활동의 울타리가 될 회칙 개정도 추진해 향후 비구니회 운영의 기틀도 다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좀 다지기를 했다면 좀 더 조직을 더 강화해서 운영을 좀 더 활동할 수 있는 범위를 늘려서 우리 비구니회가 더욱더 조직화돼서 이제는 실천하는, 여태는 저희 슬로건이 함께하는 전국 비구니회였어요. 그런데 함께 실천하는 전국 비구니회로 올해부터 슬로건을 2년 만에 바꿨습니다.
종단 내 비구니 권익 향상과 의료 서비스 확대, 비구니 승가의 미래 준비 등 3대 지표를 선언하며 2018년 12월 출범한 제6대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이듬해 비구니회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 여성 불자 대회에 참가하며 위상을 높이고 대회 활동의 외연을 넓혔습니다. 특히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선열을 추모하는 문화제를 개최하는 등 1300 태고종 비구니의 결속을 다졌습니다.
임기 시작할 때 그동안에 비구니회가 조직이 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좀 조직화를 기하느냐고 대내적인 활동을 많이 했어요. 더 결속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의미에서 그렇게 연석회의를 개최했고요. 그게 참 큰 성과예요. 예. 그리고 종단의 내실을 기할 수 있는 그런 울력에 많은 비구니 스님들이 동참할 수 있었다는 거. 굉장히 뿌듯한 일이잖아요.
코로나19의 대유행으로 모두가 두려움과 걱정으로 멈춰선 가운데서도 제일 먼저 마스크와 손세정제 등 방역 물품을 들고 대구 경북 지역을 찾아 방역 일선에 있는 관계자들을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은 결국 비구니회 활동에 제동을 걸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태고종 제27대 집행부와 연석회의를 개최하며 종단 내 비구니 역할을 모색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세상을 다 점령해도 우리가 할 일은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해여서 지나고 보니까 부처님 법에 맞추어서 대중을 위해서 중생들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행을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함께 실천하는 비구니회를 서원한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부처님의 법을 전하고 중생의 삶을 돌아보는 자비행을 멈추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신축년을 시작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조계종립 동국대 불교미술학과가 오는 5월 설립 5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각 분야 동문들이 모여 불화와 조각 등 불교예술의 진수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에 앞서 미리 만나는 전시가 온라인으로 공개돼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동근 기자가 소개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뿌리로 유구한 역사와 함께 각종 의식과 예배의 대상으로 빛나고 있는 불교 미술. 현대에 이르러 문화포교의 중심이 된 불교예술은 각종 교육기관의 사명감에 힘입어 전통 계승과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계종립 동국대 불교미술학과가 오는 5월 설립 50주년을 맞아 대규모 특별전을 개최합니다. 1960년대 말 조계종이 기획한 불교미술대전을 토대로 탄생한 학과는 1971년 첫 입학생 이후 유명 작가와 문화재 보존 기술자, 연구원 등 다양한 분야의 인재를 양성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전시는 그간의 역사와 새로운 100년을 화두 삼아 학부와 대학원 출신의 60여 동국인들이 참여해 불상과 불화, 공예 등 불교예술의 진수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100년을 그리다라는 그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요. 그러니까 지나온 그 50년의 세월도 중요하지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미래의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잖아요. 동국대학교 불교미술 전공이 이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이제 설정하고 다짐을 보여주는.
오프라인 전시에 앞서 온라인으로 만나는 특별전이 선공개돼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91학번부터 14학번까지 선후배 간의 협심이 돋보인 해남 대흥사 영산의 괘불탱을 비롯해 응시와 극락화, 관음소리를 듣다 등 초현실로 풀어낸 불교의 이상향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 국립문화재 연구소장과 단청장 이수자, 대학 교수 등 각 분야에서 명성을 떨친 동문들이 저마다의 색깔로 불이사상과 미적 세계를 공유합니다.
실제 그 문화재인 대흥사 괘불을 똑같이 이제 모사한 그림이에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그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작품에는 그 동국대학교 출신 불교미술 작가들이 다 참여를 해서 좀 의미가 있는 작품인 것 같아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신진 작가들의 약진도 눈에 띄는데 관세음보살도와 수월관음도 등 전통 불화는 물론 동판화로 완성된 도솔레 의상과 추상적 이미지의 화생, 마음의 문양을 담은 현대 불화 등이 포함됐습니다.
70번대 학번 그 선배님들의 작품들도 이제 많이 있지만 그 졸업하는 학생들의 작품들도 한 6점 정도가 같이 전시가 되거든요. 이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거고 앞으로 불교미술 작가로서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전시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난 50년을 밑그림 삼아 불교예술의 더 나은 100년을 꿈꾸고 있는 동국대 불교미술학과. 동문들의 마음이 모인 특별전은 오는 5월 5일 인사동 아라아트센터에서 개최되며 온라인 전시는 동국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감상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
월정사가 코로나19 극복을 기원하고 불자와 국민의 지혜, 용기, 희망, 생명, 평화를 기원하는 2021 오대산 월정사 새해맞이 용맹 기도정진을 회향했습니다. 어제 월정사 법륜전에서 봉행된 회향법회는 대중동참 없이 비대면으로 진행됐으며 지난 1일부터 7일간 18명의 사중 스님들이 2시간씩 매일 24시간, 총 168시간을 유튜브 오대산 월정사 채널을 통해 실시간 중계됐습니다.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은 비대면 문화가 자리 잡은 만큼 월정사도 온택트 법회에 집중하면서 코로나 확산 방지에 앞장서겠다며 바이러스 종식을 발언했습니다. 월정사는 유튜브 오대산 월정사 채널을 통해 명상, 기도 수행뿐 아니라 산사 문화재, 풍경 등 다양한 콘텐츠로 불자들에게 온라인 법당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그렇게 168시간을 용맹 기도를 한 이 공덕이 연결해서 함께 기도한 우리만이 아니라 온 세상으로 해양되고 또 깨달음으로 해양되고 부처님께로 모든 공덕이 해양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처음 승소하자 위안부 할머니들의 쉼터인 나눔의 집 등이 일제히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34부는 어제 고 배춘희 할머니 등 위안부 피해자 12명이 일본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들에게 1인당 1억 원을 지급하라고 원고 승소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의 불법 행위가 인정된다며 원고들은 상상하기 힘든 극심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시달린 것으로 보이며 피해를 배상받지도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눔의 집 등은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에 부합할 뿐 아니라 국제인권법의 인권 존중 원칙을 앞장서 확인한 선구적인 판결이라며 전 세계 각국 법원들이 본받을 수 있는 인권 보호의 새로운 지평이 열렸다고 환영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티베트 난민들을 돕기 위한 전시회를 연 수익금 전액을 보시했습니다. 2억 3천만 원 상당의 의료 장비와 예방용 마스크, 방호복 등을 직접 구입해 지원했는데요. 이 덕분에 티베트 난민들의 위생 환경이 크게 향상돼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월 9일 토요일 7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